네, 그러면 이제 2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재무분석 먼저 나오죠. 재무분석이 사실 회계랑 직접적으로 관련 있냐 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회계 숫자, 재무제표 숫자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간단한 내용들이긴 해요. 근데 이쪽 내용이 좀 많긴 합니다. 그래서 뭐 좀 하나하나 해보면, 자, 일단 재무분석 1장이 재무분석의 개요죠. 개요는 사실 볼 게 별로 없어요. 문제 내기도 좀 애매하고요. 근데 굳이 하자면 재무제표 분석과 그리고 재무분석, 경영분석, 요거를 구분할 수 있느냐. 자, 재무제표 분석은 단순하게 회계자료만 보고 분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재무분석이라고 하는 건 회계자료 플러스 알파로 계량화된 자료, 그러니까 숫자로 된 다른 지표들을 보고 분석하는 거고요. 경영분석 같은 경우는 비계량 자료를 포함해서 같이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범위가 점점 점점 커지죠. 그래서 1번 문제 보시면 재무분석은 기업의 자료를 입수하고 분석 목적에 따라 정보를 가공하고 해석하며 재무상태 및 경영성과를 판정하는 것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재무분석은 미래를 예측하는 절대적인 평가 기준이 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문장 자체가 좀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쪽 구분하실 때는 재무제표 분석은 회계자료, 그리고 재무분석은 회계자료 플러스 계량화된 객관적인 자료, 경영분석은 회계자료 플러스 계량화된 자료 플러스 수치화될 수 없는 비계량 자료를 가지고 활용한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장으로 가볼게요. 2장은 이제 재무제표 이해예요. 근데 이쪽에서 사실 다 알고 보면 되게 상식적인 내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앞에서 1부에서 했던 것과 좀 유사하게 손익계산서 구성, 분석에 대해서 좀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뭐 유동 비유동도 이쪽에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과 관련이 있죠. BS에서 유동 비유동을 구분하는 거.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번은 뭐 이런 걸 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유사하게 나와서 좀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매출총이익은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차감한 거고요. 영업이익은 매출총이익에서 판매관리비 차감한 거죠. 그리고 3번의 당기순이익은 계속사업이익과 중단사업이익을 더한 겁니다. 포괄이익은요?
당기순이익에서 기타 포괄손익을 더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기순이익에는 계속사업이익과 중단사업이익이 있고 거기에 기타 포괄손익을 더한 게 포괄이익입니다. 세전순이익은요, 영업이익에서 영업의 손익을 더한 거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답이 4번이고요. 2번 보시면 기타 포괄이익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요. 보시면 유형자산 재평가 이익 알고 계실 거고요. 해외사업 환산손익 뭐 보신 적은 별로 없겠지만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현금흐름 위험회피 파생상품 평가손익이에요. 자, 구분해드리려고 일부러 넣었는데 파생상품 관련해서 거래손익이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당기순손익으로 갑니다. 거래가 발생했어요. 그럼 거래를 발생시켰는데 실현이 됐는데 기타 포괄손익으로 넣는 건 말이 안 되죠. 그죠? 대신에 파생상품 중에서 현금흐름 위험회피 평가손익은 OCI, 그러니까 기타 포괄손익으로 갑니다. 그 차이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익은 당연히 기타 포괄손익으로 가겠죠. 그 내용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3장입니다. 좀 빨리빨리 나가죠. 3장에서 보셔야 되는 거는 유동성 분석이요. 두 번째는 레버리지 분석이 중요합니다. 뭐 레버리지 분석 많이 나오죠. 자, 보시면 이번에 60회차에서 좀 특징 있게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비유동 장기 적합률이에요. <laughs> 잘 나오는 내용은 아닌데요. 문제가 좀 꽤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3교시에도 나왔고요. 그래서 동그라미 1번 보시면 비유동 장기 적합률이 분자의 비유동 자산인 건 맞아요. 근데 분모가 비유동 부채에다가 자기 자본을 더한 거를 분모로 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답은 1번으로 간단하게 나오는데 좀 한번 보시라고 일부러 문제를 만들어서 넣었습니다. 자, 비유동 비율은요. 비유동 장기적합률이 있고요. 비유동 비율이 있잖아요. 비유동 비율은 비유동 자산 분자고요. 분모의 자기 자본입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뭐예요? 이자 보상 비율 많이 나오죠. 이자 보상 비율은 분자의 영업이익 그리고 분모의 이자 비용이에요. 동그라미 4번 보시면 순이자 보상 비율이 있습니다. 이게 영업이익 분자는 똑같은데요. 이자 비용에서 이자 수익을 차감해서 순금융 비용을 분모로 해서 계산하는 거예요. 그리고 순운전 자본 비율이 있는데요. 이거는 총자본, 분모가 총자본입니다. 총자본의 순운전 자본을 분자로 해서 나누는 비율이에요. 이런 건 만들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요. 다 외우는 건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어렵긴 해요. 자, 동그라미 2번 가시면요. 아, 죄송해요. 2번 문제 가시면요. 총 자산이 100억이고요. 유동자산이 50억입니다. 그럼 비유동자산은 50억이겠죠. 유동자산이 재고자산과 당좌자산으로 나누죠. 재고자산이 30이면 유동자산이 50이기 때문에 당좌자산은 20으로 가요. 그리고 총 부채는 50억 원이고요. 유동부채는 10억 원인 상태입니다. 그러면 당좌 비율이라고 하는 건요. 분모의 유동부채가 오고요.
분자에는 당좌자산이 옵니다. 당좌자산 방금 계산한 거 20, 유동부채는 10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정답이 200% 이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번이요. A회사의 유동자산이 20억이고요. 재고자산이 10억입니다. 그리고 총자산이 100억이에요. 유동부채가 20억인 상황에서 당기 중 재고자산 5억을 현금으로 구입한 경우 당좌비율과 유동비율은 어떻게 되는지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유동자산은요, 당좌자산이랑 재고자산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게 뭐예요? 재고자산이 5억이 증가했는데 거기 원천이 당좌자산이죠. 유동자산은 안에서 변동했지 똑같아요. 그래서 변동이 없어요. 유동비율 같은 경우는. 근데 당좌비율은 어떻게 돼요? 줄었죠. 줄어서 재고자산으로 갔으니까 감소했을 겁니다. 그래서 정답이 3번, 동그라미 3번으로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레버리지 비율, 4번의 레버리지 비율에 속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 레버리지 비율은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자 비용 혹은 부채랑 관련돼서 비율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자, 자기자본 비율이 뭐예요? 부채랑 자본 간의 관계죠. 그리고 순이자 보상 비율, 그리고 이자 보상 비율도 다 이자랑 관련이 있습니다. 부채 비율도 마찬가지고요. 부채 비율이라고 하는 건 분모에 유동부채가 들어가긴 하죠. 근데 얘를 비교하는 목적 자체가 뭐예요? 당좌자산이 차지하는 비율을 얼만큼 보여줄 수 있느냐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 동그라미 5번이죠. 그래서 이 레버리지 비율이나 유동성 분석 관련된 비율을 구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종종 이렇게 단답형으로 나오니까 좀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5번 가겠습니다. 자, A 회사의 총 자산은 1,000억이에요. 부채 비율이 400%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분모가 뭐예요? 자기 자본이고 분자가 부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겠죠. 얘가 1,000억이면 그러면 부채 비율이 400%다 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걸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차입금은 총 부채의 50%니까 얘는 차입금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차입금에 적용되는 평균 이자율은 5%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자 비용은 이렇게 됩니다. 자, 세전순이익이 80억이에요. 그리고 A회사 이자 보상 비율을 구하라 라고 하면은 그냥 딱 보고 신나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4네? 라고 계산할 수 있지만 얘는 뭐예요? 세전 순이익이죠. 세전 순이익이면 이런 관계 아니에요? 영업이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업의 손익을 조정하고요. 세전 순이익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가 80억이라는 거죠. 영업의 손익 중에 대표적인 거 뭐 있어요? 이자 비용이죠. 그러면 영업이익은 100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80이 오면 안 되고 100이 와서 5가 돼야죠. 이걸 묻는 문제입니다. 조금 뭐 안 보여주긴 했죠, 문제에서. 근데 뭐 기출문제고 사실 요거 좀 생각을 해보시면 충분히 푸실 수 있는 문제예요. 근데 오답이 좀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4장이고요.